기다려봐.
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 2는 귀요미, 3 더하기 3.
얘 진짜 더 귀엽게 할 수 있는데 이런다니까요.
혁이 더 귀엽게 해봐. 혁이 더 귀엽게 한번 해봐. 혁이!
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 2는 귀요미.
혁이! 조금만 더 귀엽게 해봐, 혁이. 조금만 더. 2까지만 볼게. 3까지만 볼게. 3까지만, 3까지만. 더 귀엽게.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.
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 2는 귀요미, 3 더하기 3은 귀요미.
형, 미안하다, 혁이. 형, 나 안 하려고 했는데 애니 시킨 거야. 진짜로. 되게 좋아해, 되게 좋아해. 되게 좋아해, 되게 좋아해. 근데 이거 좋아요.
알겠어, 다시 해볼게요.
시, 둘, 시작.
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 2는 귀요미.
아, 목소리가 더 높았으면 좋겠다.
1 더하기 1은 귀요미,
오, 귀엽네. 그래, 이렇게 해야지.
2 더하기 2는 귀요미, 3 더하기 3은 귀요미,
아이고. 시작.
4 더하기 4는 귀요미, 5 더하기 5는
응? 아, 그렇게 맥 끊기게 할래요?
죄송해요.
다시 1부터 다시 해요.
네. 아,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요.
다시. 안 돼, 안 돼.
만든 사람 이른이 형인가?
1 더하기 1은 귀요미, 6 더하기 6은 귀요미, 난 귀요미.
진짜 이른이 형 그렇게 안 만든.
<laughs> 자, 6 더하기 6은 이때까지 최고의 애교로 해주세요. 저 지금 되게 힐링 받았어요, 역시. 오늘 이런 날이 올 줄은 제가 꿈에도 몰랐네요.
형이 힐링된 만큼 저는 진짜 킬링되고 있는 기분이에요.
<laughs> 역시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.
아, 그래, 알겠어요.
역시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. 자, 6 더하기 6.
6 더하기 6은 귀요미.
<laughs>
시작. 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 2는 귀요미, 3 더하기 3은 귀요미, 4 더하기 4도 귀요미, 5 더하기 5도 귀요미, 6 더하기 6은 남자답게.
6이 중요하죠? 막 뜯어, 뜯어!
어?